들어가. 문 닫지 말고 들어가. 다친다니까? 안 돼. 이놈. 이놈. 안 돼. 다쳐. 손 다쳐. 오, 안 돼. 이놈 다쳐. 이제 라온이가 문 닫아버리는 거야? 안녕. <laughs> 안 돼. 그게 무서워. 안 돼, 그린이 무서워. 어. <laughs> 그린이 무서워. 일로 와. 문 닫지 마. 문 닫지 마. 그래. 그래. 야, 너가 들어가. 너가 들어가. <laughs> 야, 너가 들어가 봐. 안 돼, 안 돼, 안 돼. 다쳐. 하지 마. 이제 끝. 하지 마, 이제. 잘했어요. 엄마 나왔네? 물고기 잡아보자. 오! 우와! 잡았다!
응, 그거. 헉, 뭐야? 야, 이 뷔페로 좀 찍어줄래?
<laughs> 야, 이모가, 어? 너네들 이거 주려고. 뭐, 발에 뭐 있어? 발. 그린이 발, 아, 아. 라온아, 딸기. 딸기 줘, 키위 줘.
키위.
키위?
좀 지참해 주시고요. 주문량이 많아 10분에서 15분 정도 소요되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라온이 봐. <laughs> 모래놀이 시켜줘야 돼? 미치겠어. <laughs> 라온이 봐.
귀여워 죽겠다. 야, 라온이 더 덮이니까 얼굴 더 조그매졌잖아.
<laughs> 라온이 재밌어! <laughs> 그렇게 재밌어? 우리 여기서 돗자리 펴서 모래놀이 해줄까?
그럴까?
어, 저 위에서.
그럴까봐 모래놀이 그 삽으로 할까봐.
어, 돗자리 펴놓고 옷 좀 벗기고.
어. 옷 벗기지 마. 추워.
괜찮아?
어. 야, 옷이 더러워지면 어떠니?
<laughs>
아! <laughs> 너무 좋아해.
어떡해. 그린아, 너도 해봐.
그린아. 그린아, 너도 해봐.
어, 해본다. 아이자, 아이자, 아이자. 아이자.
미쳤다. 너무 좋아한다.
아, 어떡해.
야, 모래사장.
라온아, 아이, 재밌어. <laughs> 그렇게 재밌어? 어? 그린아, 라온이 신기하지? <laughs> 둘, 하나, 둘. 아, 올 수 있어? 꽃게, 꽃게. 개야, 개, 라온아. 오, 막 진짜 잡으실 거래. 라온아, 그린아 안 무서워? 이거는 또 안 무섭나 보네. 얘네들 못 가고 있는데? 갖고 다시 올라오는데? 얘네들아 왜 못 가니? 야! 그린아! 던질까? 잘 가! 아, 죽은 거 아니야? 잘 가! 잡아, 잡아. 잡아. 어, 잡으라니까 잡는다. <laughs> 아이죠, 아이죠, 아이죠. 잡으라니까 또 둘 다 잡어. <laughs> 라온아, 바다 해봐. 바다? 바다도 저거 바다. 어?
바바.
바다. 꽃게. 꽃게.
고기.
오!
우와.
꽃게. 라온아, 바다? 봐봐. <laughs> 귀여워. 바다다, 바다. 그린아, 바다. 꽃게. <laughs> 귀여워. 또 해줘? 근데 빠졌잖아. 이거? 응. 먹어보자. 너 공룡 좋아하니? 너 들어가면 안 된단 말이야.
이야.
너무 잘 먹어. 얘 거의 밥 한 살 먹은 것 같아.
그러네. 잘 먹네.
봐봐, 이거 밥 다 덜었거든? 다 남은 거?
응, 그린이도 한 그릇 다 먹었어. 대박이다.
언니보다 많이 먹어.
어, 거짓말 안 하고.
얘네 둘이.
응.
야, 해봐라. <laughs> 안녕하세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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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안녕하세요, 해봐.
손은 빨개가지고.
안녕하세요, 해봐.
바람 봐라 아주 그냥.
응.
니네 감기 걸릴 수도 있어. 펜션 어떡하냐? 걸려도 토요일, 월요일, 일요일 괜찮아 참아야 돼.
라온아, 이거 봐라. 짜잔!
언니, 그린이 좀 봐. 그린이 방금 굴렀다고.
그리니? 잘했어!
엄마 주는 거야? 고맙습니다.
토끼야, 이게 뭐야?
라온아 뿅! 라온이 뿅!
짠, 토끼, 토끼야. 라온이 왜 그래? <laughs>
어디를 가는.
좋아. 라온이. 라온이 쿠키 좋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오, 그게 뭐야? 이게 뭐지? 뭐야? 지지야. 토끼! 토끼가 온다! 토끼가 쫓아온다! 토끼가 쫓아온다! 토끼가 쫓아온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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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들 어떡하니? 토끼다! 밤토끼! 밤토끼 어디가? 밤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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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 밤바라 밤바라 밤바라. 야, 너 떨어져. 일로 와. 떨어져. 떨어져, 이놈 새끼야.